오늘 정말 흥미로운 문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겉으로 보기엔 태신자, 그리스도인의 친구들을 붙여주소서라는 음, 평범한 기독교 기도문인데요. 그런데 이걸 한 줄 한 줄 뜯어보니까 이게 그냥 소원을 비는 글이 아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김정아라는 한 사람을 위해 아주 치밀하게 설계된 뭐랄까 일종의 설득의 기술 설명서에 가까웠습니다. 여기서 태신자라는 말이 좀 낯설 수 있는데 기독교에서 전도하고 싶은 대상으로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사람, 뭐 그런 뜻입니다.
네, 그렇죠.
오늘 우리의 임무는 바로 이 기도문의 설계도를 역추적해보는 겁니다. 과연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어떤 심리적, 관계적 장치들이 숨어 있을까요? 지금부터 그 구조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.
정말 잘 짚어주셨어요. 저도 이 문서를 처음 봤을 때 딱 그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이건 그냥 막연하게 믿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구나.
그렇죠.
네, 굉장히 체계적이고 단계별 목표가 있는 하나의 전략서에 가깝죠. 그 전략의 첫 단추는 바로 신학적인 명분을 확실히 하는 겁니다. 문서 시작부터 성경의 잠언 십육 장을 여러 구절 인용하는데요. 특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. 이 구절이 핵심이에요.
아,
이건 마치 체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 판의 규칙은 내가 아니라 신이 정한다. 이렇게 선언하고 들어가는 것과 같아요.
<laughs> 비유가 재밌네요.
인간의 노력과 신의 절대적인 힘, 이 두 가지 핵심 요소를 처음부터 딱 설정하고 시작하는 거죠.
아, 그거 흥미롭네요. 이 게임의 룰은 신이 정한다라. 그럼 시작부터 나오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. 이 구절도 같은 맥락이겠군요.
바로 그렇죠.
그런데 바로 다음에 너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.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. 라는 말이 나와요. 이게 좀 헷갈리거든요.
네.
결국 신이 다 알아서 한다면서 또 인간에게 맡기라 라는 행동을 요구하고 있잖아요. 이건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건 아니란 뜻이겠죠.
정확합니다. 이게 바로 이 기도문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긴장감이자 동력이에요.
아, 긴장감이요?
네. 신이 모든 것을 주관한다는 대전제가 인간의 노력이 쓸모없다는 뜻이 아니에요. 오히려 그 반대죠. 내 노력이 성공할지 실패할지에 대한 불안과 집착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음, 일종의 장치에 가깝습니다.
아하.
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대한 부담은 신에게 맡긴다. 이런 태도를 갖게 하는 거죠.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는 이 절 구절도 마찬가지예요.
네.
내가 지금 이 기도를 하는 동기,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도 신은 다 알고 계신다는 믿음이죠. 이건 기도 대상뿐만 아니라